안녕. 오늘 우리 jeep 모임에서 경비행기 타러 왔습니다. 형님 내려오시죠. 자, 오늘 우리 조 회장 타고 내려오셨는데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 열립니다.
어떤게요?
아, 최고입니다.
최고예요?
예, 비행기 첫 비행기였는데 다음에 또 해보고 싶습니다.
아이고, 어디까지 올라갔는겨?
최고입니다. 우리 저기 구미 공단 돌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
저것도 이쁘네.
예, 멋지네요.
조금 이따 제 탈 때 또 동영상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교수님
가시죠.
한번 봐주십시오. <laughs>